이천이십오 년 음력 오월 초하루 우리 생불님의 도법 말씀이 있겠습니다. 도법 말씀이 있기 전에 우리 생불님께 예를 올리고 예, 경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생불님께 예.
이번 여름 많이 더우니까요. 몸보신을 해야 돼요. 그 다음 초하루 때가 언제죠? 날짜가?
유월 이십오일. 이십오일.
이십오 일? 그럼 그때 산삼이 들어오겠네요. 예. 산삼 들어오면 그땐 생산삼을 한번 드셔보세요. <laughs> 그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동안 여기 바빠갖고 산삼을 못했는데 이번부터는 산삼이 들어오거든요. <laughs> 예. 예, 이제 시작하시죠.
그릇이란 무엇인가요?
그릇, 그릇에 대해서 아세요? 저번에 한번 그릇에 대해서 책정을 했지요. 그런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그릇이 바뀌었어요. 그래서 그 그릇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그릇은 과연 얼마나 큰가? 그리고 그릇이 큰 사람과 그릇이 작은 사람. 예를 들면 그릇이 작은 사람은 작은 만치 생각밖에 안 해요. 그리고 그릇이 큰 사람은 그릇이 큰 만치 생각을 해요. 그럼 여기에서 사업을 했던 사람이 그릇이 클까요? 월급쟁이가 그릇이 클까요?
사업하는
왜 그렇죠?
여기 살릴 사람도 많고.
첫째, 사업했던 사람들은 자기 생각을 엄청나게 많이 해야 돼요. 그렇게 해서 내가 잘못 생각하면 죽으니까 더 많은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런데 월급 받는 사람들은 그 자, 더 뛰어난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. 맨 처음에 그 아무리 그릇이 큰 사람도 월급쟁이만 꾸준히 하게 되면 나중에 그릇이 작아지는 거거든요. 그런데 사업이나 내 꿈을 위해서 달린 사람들은 그릇이 엄청나게 커져요. 그리고 또한 아버지가 그릇이 큰 사람이 있고 자식이 그릇이 큰 사람이 있어요. 그런데 아버, 자식이 그릇이 크면 아버지가 의젓하고 좋은데 자식이 그릇이 작으면 어떻게 될까요? 자식이 그릇이 작고 나는 그릇이 엄청나게 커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
답답할 것.
환장해요, 그거.
싸워.
그 대표적인 사례가 뭐냐면 정주영 씨하고 그 아들의 차이예요. 정주영 씨는 그릇이 엄청나게 큰데 그 첫째 아들은 그릇이 너무 작아요. 정주영 씨가 원하는 거 이렇게 큰데 그 아들은 아무리 날고 겨도 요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
그러다 보니까 장남이 그릇이 너무 작다 보니까 정주영 씨는 항시 스트레스를 받았어요. 그리고 또 하나 아셔야 되지만 아들이 그릇이 엄청나게 클 때는 부모의 마음은 어떨까요?
속상하지.
뭐 속상해. 너무 좋지요. <laughs> 왜냐하면 아들이 그릇이 엄청나게 크다는 건 그 집안을 이끌어 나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보다도 더 잘났다라는 뜻 아니에요. 아버지가 잘난 게 나을 것이요, 아들이 잘난 게 나을 것이요. 당연히 자식이 잘날수록 좋은 거예요. 그걸 바로 그릇이라는 거예요. 그런데 또 너무 안타까운 게 그릇이 이만큼 큰 게 있고 큰 게 하나만 있을까? 이만큼 큰 게? 아니요. 딱 두 개만 있어요. 이만큼 큰 거는. 이만큼 큰 것도 좋은 기운, 좋은 그릇. 이만큼 큰 것도 나쁜 그릇이 있어요. 그럼 우리가 선택할 때 큰 그릇이면서도 기가 좋은 그릇을 선택하는 게 나을까요? 큰 그릇이면서도 기가 나쁜 그릇으로 선택하는 게 나을까요?
큰 그릇
우리는 항시 알아야 돼요. 이 그릇이 언제 처음 나왔냐면 공자님 시대에 나왔어요. 공자님하고 라이벌 관계가 뭐였냐면 그 당시에 양효였거든요. 양효는 아주 천민이면서도 아주 볼품없는 노비 집안 사람이에요. 그런데 머리가 너무 좋고 그릇이 너무 컸어요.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의 행동은 너무 추접했고 너무 안타깝게도 악독했거든요. 그 노비면서도 돌대가리인 노비를 저 패기까지 하고 심지어는 자기 아버지까지도 저 패요. 그리고 공자님은 그렇지가 않았거든요. 그릇이 너무 크지만 맑고 깨끗한 그릇이었어요. 공자님은 항시 옳으려고 했고 항시 예를 통해서 잡아내려고 그랬거든요. 그리고 끊임없이 공자님을 보면 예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많은 자가 바로 그 예를 배우기 위해서 항시 공자님한테 가서 예를 논하고 예를 배워갔어요. 그리고 그것을 바로 그 집안에 가서는 항시 그 공자님의 예를 행했어요. 그런데 양효는 안타깝게도 계속 끊임없이 나쁜 기운, 나쁜 그릇이다 보니까 이 나라에서 역모를 하고 저 나라에서 역모를 하고 결국 역모 속에서 죽임을 당해요. 그리고 양효가 가게 되면 그 나라는 맨 처음엔 좋은데 시간이 지나면 양효가 불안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그런데 공자님은 달랐어요. 공자님은 그 나라에 가면 그 나라를 삼 년 안에 부강하게 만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제가 말한 이유는 바로 처음 그릇에 대해서 나온 게 바로 공자님 편에 보면 양효와 공자님 편에 나온다는 거. 그래서 악한 그릇, 선한 그릇이 나눠져요. 그래서 그릇이라는 것을 내가 어떤 그릇이 될 것인가를 선택을 해야 돼요. 그럼 아주 정확하죠. 옛날에 그릇 체크할 때 문재인 그릇 아시죠? 요게 됐죠.
이거 실제적으로 초등생도 유치원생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런데 이 정도 그릇 가진 사람이 대통령 되면 어떻게 될까요?
나라가 망하는 거지.
나라가 힘들죠. 이 정도의 그릇이 생각은 쉬운 얘기로 요 정도 그릇과 이 정도의 그릇의 차이를 보면 대가리 차이를 한번 보세요. 어때요? 그러면 더 큰 대가리로 한번 해보죠. 요 정도 그릇과 이 정도의 그릇의 대가리 차이를 한번 봐요. 이 대가리가 생각할 수 있는 능력, 요 대가리가 생각할 수 있는 능력 얼마나 차이 날까요? 이런 생각 안 해보셨죠? 대가리가 작은 자가 임금이 됐을 때는 그 대가리는 바로 요 정도밖에 그릇이 안 된다는 거예요. 우리가 항시 알아야 되는 것은 젊었을 때는 그걸 모르나 나이가 들고 사업을 하게 되면 아, 저 사람은 저만치야, 저 사람은 이만치야, 저 사람은 저만치야, 이 사람은 아무리 해도 안 돼. 다 느껴보셨죠? 사업하셨던 분들은. 또 직장에서도요. 그 직원들 부릴 때 있죠. 이 직원은 이거 잘해, 이 직원은 이거 잘해, 아무리 해도 안 돼. 다 느껴보셨죠?
네.
바로 그게 그릇이라는 거예요. 근데 더 골 때린 건 그릇이 클수록 승진도 되고 이래야 되거든요. 근데 안타깝게도 그릇이 크다고 승진되고 이게 아니더라고요. 그릇이 크면 클수록 어려움이 그만치 큰 거고, 그릇이 작으면 작을수록 어려움은 그만치 작은 거예요. 그러니까 큰 그릇은 큰 그릇이기 때문에 어려움이 엄청나게 큰 거거든요. 그걸 극복했을 때 바로 그 그릇은 살아남는 거예요. 그런데 그릇이 작은 사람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이거만 하니까 거의 안 죽어요. 가늘고 길게 가죠. 그런데 그 그릇이 큰 사람은 굵고 짧게 가죠. 그릇이 크다 보니까 경쟁자가 많고 그릇이 작다 보니까 경쟁자가 작은 거였거든요. 근데 우리가 이런 사실을 정확하게 안다면 바로 우리가 선택할 때, 국회의원, 대통령 선택할 때 아주 좋은데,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에서 이 그릇 측정을 할 수 있는 자가 있을까요, 없을까요?
없어요.
없죠. 그러니까 바로 우리 수준, 요 정도 대가리 수준 갖다가 저 사람이 대통령감이야, 이 사람 대통령감이 아니야, 이러죠. 그릇이 엄청나게 큰데도 쟤는 안 돼. 최순실 대 국정농단 때문에 박근혜는 대통령감이 아니야. 저런 바보 같은 대통령이 어딨어. 이렇게 말하죠. 요 정도 대, 대가리가. 큰 대가리가 그 얘기를 하면 제가 경청을 하는데, 요 정도 대가리가 얘기하면 제가 경청을 안 해요. 신들이 왜 성질이 급할까요? 신들은 인자할까요? 신들은 성질이 급할까요?
생각 안 해보셨죠? 신들은 엄청나게 독선주의자예요. 지멋대로 해야 돼요. 말 안 들으면 막 승질이 엄청나게 붕괴하거든요. 그게 신이에요. 우리가 알고 있는 신은 제가 전에 말씀했죠. 본인네들이, 인간들이 꾸며내고 만들어낸 거라고. 진짜 신은 인간들하고 대화할 때 대화를 못해요. 왠 줄 알아요? 왜일까요? 다 돌대가리 같아서 그래요. 이해 가시겠죠? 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신들은 승질이 급한 거예요. 쉬운 예로 사업하시는 분들이 그런 경우가 많아요. 사업하시는 분이 생짜를 데리고 올 때는, 가리키면서 할 때는 성질이 안 급해요. 그런데 얼추 어느 정도 기능공이라고 해서 데리고 왔더니 이 사람이 일을 제때를 못하면 그때는 승질이 엄청나 버려요. 유처사님 그렇죠? 네. 자유? <laughs> 이것처럼 바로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걸 잘 알아요. 왜? 살기 위해서 그릇이 커졌으니까요. 그리고 또 일반 부모가 됐을 때 또 그 마음을 알아요. 자식이 둘이 있어요. 한 자식은 공부 더 잘하고 아버지를 이해하고 대화를 하는데 한 자식은 공부도 못하고 이해도 못하고 맨 사건 사고나 저질러요. 그럼 그 자식을 볼 때 성질이 나것이요? 말 잘 듣는 자식 볼 때 성질이 나것이요? 어떤 자식 볼 때 성질 나요? 근데 더 골 때리는 게 있어요. 나중에 성장하자니요? 말 잘 듣는 자식은 월급쟁이밖에 못해요. 근데 말 더럽게 안 듣는 놈이 사업도 하고 그릇도 커지는겨. 그렇죠. 이때는 어떻게 할게요? 왜? 공부를 못하니까 장사를 하고 공부를 못하니까 사업을 했던 거예요. 그런 거 같죠? 대체적으로 사업하시는 분들 공통점이 공부를 잘 못해요. 그 일 대는 거의 다 그래요. 일 대는 공부를 잘 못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 대들, 삼 대들은 공부를 또 잘하더라고요. 요런 걸 봐야 돼요. 그래서 바로 그릇이라는 것은 바로 요런 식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할 수 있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릇을 볼 줄 알아야 돼요. 그래서 그릇 보는 방법을 정확하게 인지를 한다면 다음에 사람들에게 그릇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이해 가시겠죠? 예.